말씀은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다 찾으시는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 받는 시간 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만 원 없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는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구속하시고 또 우리를 깨끗하게 하셔서 선한 일에 열심을 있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분이나 저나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할 때에 허상으로 믿으면 안 됩니다. 이론이나 어떤 철학이나 사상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예수를 믿는 것을 허무하고 허상 가운데서 믿어서는 안 됩니다. 이 예수를 믿고 구속을 받는 것은, 구원을 얻는 것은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우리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단순히 예수를 믿어서 내가 예수 믿는 교인으로, 내가 예수를 잘 믿는 어떤 사람으로, 내가 어느 교회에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예수 믿는 것이 그거에서 지나치지 않는다면 굳이 힘들게 예수를 믿어서 세상을 살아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우리가 어렵고 힘들지만 교회를 나오고 기도를 하고 전도를 하고 성경을 보는 이유는 우리가 생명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도 그냥 우리에게 허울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나타나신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으로 말미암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의 몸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을 보고 예수를 믿는 것을 현실에서 실질적으로 나타나지는 일을 바라보지 않고 허상으로 바라본다면 결국은 영생을 얻는 그 일에 창념하지 못하는 결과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가서 보시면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예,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을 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는 우리를 대신하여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실 필요가 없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시고 친히 말씀으로 계신 그분이 죽으신 이유는 우리 때문인 것이거든요. 우리를 대신하여서 죽으신 것입니다. 왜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을 주시고 대신하신 이유는, 자신을 주신 이유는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를 믿는다는 건요, 불법에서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깨끗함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거룩함을 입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면 깨끗하고 거룩함을 입을 수 있는가? 그 뒤에 가서 보니까 선한 일에 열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선한 일에 열심히 있어야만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는 것이고, 선한 일에 열심히 있어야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이유와 뜻이 우리 모든 사람 각자 각자에게 전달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 기본을 두지 못하고 그냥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갈 수 있다. 내가 예수만 믿으면 택한, 택한 백성이다. 예수님의 보혈만 의지하면 우리는 다 구원받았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까 죄가 없다. 라는, 라는 이런 사람의 어떤 이론을 설정해버리면 예수 믿는 데 상당히 어려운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나타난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태어나는 날로부터 죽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태어나는 그 시점부터 죽는 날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죽는 날이 있고 죽음이 있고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공포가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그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영원한 생명의 그 약속의 길을 주시고 보여, 친히 보여주셔서 누구든지 그 길을 따라오는 자는 나와 함께 하리라는 그 말씀과 함께 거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를 구원해 주시고 구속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일을 어떻게 할 때예요? 그냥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아멘. 교회 다닙니다. 나는 택한 백성입니다. 나는 주의 이름을 부른 자입니다. 라고 멈춰 있는 것이 아니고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 그 선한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한 일에 착한 행실을 보이고 선한 일을 행하고 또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보이고 여러 가지 그런 성경 속에 있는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말씀 속에서 바뀌어 나가야 되는 것이지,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바꿔주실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누구든지 법을 세워주시면서 그 법 안에 들어오는 자는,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의 능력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면 우리가 아무리 주여 주여 외쳐도 그 말씀의 능력이 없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의 그 반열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것을 이제 좀 현실적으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동안 예수 믿는 것이 어떤 꿈과 같고 허상과 같고 어떤 인연과 같고 사상과 같았다면 이제는 실질적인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고 실질적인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어떻게 할 때 나타나는가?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법을 지킬 때 나타나는 것이고 계명을 지킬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치 모세 시대에 야곱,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킬 때 하나님이 모세를 애굽에 보내주셨을 때에도 법을 정해주셨거든요. 그 모세가 애굽에 들어가서 바로에게 나갈 때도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했습니다. 또한 모세를 통하여서 열 가지 재앙이 하나님이 애굽에 내리시고 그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도요, 그 유월절을 지키면서 그 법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갈릴 때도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홍해가 갈라졌고, 그 홍해를 나와서 광야 생활할 때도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의 법을 지켰을 때에 하나님이 그 가나안의 칠족속을 물리치시게 하시고 들어갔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이 광야 같은 세상, 이 애굽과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거든요. 법을 주시고 그 법으로 말미암아 구약에는 모세의 인도함을 받았으면 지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함을 받아서 영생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허황된 생각, 허상과 어떤 인연과 사상으로 말미암아서 그저 내 생각에 말미암아서 아, 믿으면 천국이다라는 아리한 신앙을 할 때에는 결국은 환난이 오거나 고난이 오거나 기근이 일어나거나 여러 가지 염병과 질병과 이런 어려움이 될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주를 배반하고 세상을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이고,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로 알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이 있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가 다 육체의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때리면 아프고 병들면 아프고 고통과 환난과 이 모든 그런 것들이 내 인생의 발목을 잡고 이 사망의 그늘 안에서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오늘도 지금도 분초마다 말씀하실 때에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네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가 너를 네가 어딜 가든지 불이 있든지 물이 있든지 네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침몰치 못하게 하고 사들지 못하게 하여서 너와 함께한다는 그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하신 것이거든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선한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선한 일을 하는 것이 바로 불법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불법이 무엇인가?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이 불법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세상을 사랑하고 내 육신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살려고 노력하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근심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이 모든 것들이 불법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지키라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참사랑, 공의로우신 영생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 사랑을 전하는 것이 바로 법을 지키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불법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구속하신다고 말씀을 해놓으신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가서 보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우리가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는 것이 내가 남에게 어, 돈을 주고 남에게 어떤 어, 자비를 베풀고 내 어떤 사랑에 내 있는 것을 나눠주는 것, 이것도 물론 중요하겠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신 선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돈으로 베풀든지 몸으로 베풀든지 또는 나누어 주든지 구워주든지 가서 도와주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속에서 영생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참여하여서 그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은 그도 사랑하시고 그 영생의 어떤 전도함을 받는 사람도 함께 인도해 주시는 그 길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잠깐 가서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서 육 절 가서 보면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아멘. 예수 믿습니다. 주여 외치지만, 내가 교회 나가서 열심히 기도하지만, 내가 주의 이름을 부르지만 범죄하는 자는 죄를 짓는 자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그 뜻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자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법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즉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누구든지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그들은 먹고 입고 예수님이 베푸시는 기적과 이적을 보고 따라왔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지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같이 생활하면서 핍박도 겸하여 받았거든요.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함께 해야만 내가 세상에 나갔을 때 죄를 짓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그 죄를 짓지 아니하는 것은 즉 하나님의 공의로운 말씀으로 모든 사람을 상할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의 소유를 가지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온전한 감사와 온전한 기쁨과 온전한 즐거움과 온전한 찬양이 하나님 앞에 나타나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입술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처음 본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믿는 것은 꿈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은 허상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은 어떤 이념과 사상이나 이런 것이 아니고 현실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내 삶 속에서 내가 입고 먹고 쓰고 나가는 모든 생활 가운데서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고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져야 되는 것이죠. 내 삶 속에. 그런데 주일날 교회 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세상 밖에 나가면 여전히 죄를 짓고, 주일날 교회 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문 밖을 나갔을 때 여전히 원수까지도 사랑하지 못하는, 미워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 있다면 이제는 빨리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아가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한번 다시 가서 보실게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그 뒤에 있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자녀들아, 아, 칠 절부터 볼게요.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나타나신 일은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마귀의 일은 무엇입니까? 마귀의 일은 사망이거든요. 마귀의 일은요, 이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에 허덕거리고 죽고 마는 일이거든요. 우리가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근심하고 걱정하는 그 모든 일들이 마귀의 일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멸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네가 내일 일을 근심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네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무엇을 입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나와 함께하면 내가 너를 인도해서 영생에 인도하리라 하는 그 말씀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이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마귀의 일이 멸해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가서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했거든요. 그러면은 마귀는 허황이 아닙니다. 어떤 실체 없는 어떤 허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욕심을 내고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토록 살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마귀의 일인 것입니다. 왜요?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래 살고 싶고 오래 먹고 싶고 오래 누리고 싶고 오래 건강하고 싶은 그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은 그 일을 멸하러 오신 것이거든요. 그럼 우리는 제자된 자리에서 그 일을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당장 오늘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다가 영원의 영생에 이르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법으로 계명으로 나타나셨을 때 우리는 그 일을 순종하고 선을 행하고 나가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우리의 직분이고 우리의 해야 할 일일 때 그 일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하신다 했습니다. 내가 주여 주여 한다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 했습니다. 그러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바로 그 뜻을 행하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리에 들어가셔서 이제는 불법의 자리에서 돌이켜서, 이제는 죄악된 이 세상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지금까지 우리가 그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나님의 뜻대로 영생을 가고자 애써왔던 그 모든 것이 허상이 아니고 허무한 게 되지 않도록 현실적으로 말씀에 순종하여서 내 삶이 항상 앞으로 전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